가졌는데 매우 다른 접근을 가졌죠. 이때 to가 전치사라도 ing 붙은 거. 뭐 하는데 다른 접근을 가졌냐면 이해하는데, 신체 활동의 동기를 이해하는데. 이 조사가들이 조사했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죠. 뭐인지 아닌지. 유소년의 스포츠의 참여가 예측하는지 아닌지 조사했죠. 성인의 참여의 레벨에. 어디서? 신체 활동에서. 어릴 때 유소년 활동하면 나이 들어서 운동하는지 아닌지 예측한 거죠. 평가하는데 여성을 평가하는 거죠. 시간에, 시간 기간에 걸쳐서 팔 학년, 구 학년, 십이 학년에. 그러면서 분사구문이네. 그러면서 그들은 발견했죠. 스포츠에 참여하는데 팔 학년과 구 학년의 스포츠 참여가 예측하기를 신체 활동에 참여를 예측한 거죠. 십이 학년에. 어릴 때 운동하면 나중에 운동하더라. 이것은 나타내죠. that 이하를 나타내지. 요구하는데 습관을 요구하는 것. 어떤 습관? 신체적으로 활발하게 되도록 요구하는 것. 어린 나이에. 그것이 동사 영향을 주는데 동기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활발하게 되는 것에 나중에 삶에서. 이게 주제문이네. 뭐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연구가 필요로 되어진데 더 많이 확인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중요한 발견을 확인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토픽이 핵심적인 미래 연구의 네, 분야, 조상 분야인 거죠. Given 뭘, 뭘 고려하면, 현재 비만의 위기를 고려하면, 뭘 직면하고 있는, 많은 나라에 직면하고 있는. 그치?